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트리머 김설환입니다. 다름이 아니었고 이제 14시즌이 이제 15일날 오후 5시 금요일날 열리는데요. 14시즌에는 여러분들 협조에 당부 말씀드립니다. 14시즌 때에는 그 원시 아이템 또는 고대 아이템인데 옵션이 거의 원시급인 그런 아이템을 습득을 하시면 제가 그 14시즌 동안에 좋은 아이템 클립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다 올릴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악을 제외하고, 음악을 저작권이 있는 음악을 제외한 나머지 예외 그 클립 영상을 원시나 최고의 아이템 고대나 그게 뜨면, 그 요즘에 녹화 프로그램들이 많잖아요. 오캠이나 뭐 있죠? 지포스 그거 있죠? 그 녹화 기능 이런 거. 그래서 재련을 하거나 아니면 희귀를 돌리거나 아니면 뭐 뺑뺑이 대균을 뺑뺑이 돌거나 해서 녹화를 하셔가지고 여기 딱 짤막짤막하게 클립 영상을 보내주시면 제가 편집을 해가지고 시즌 14 시즌부터 영상을 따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는 조금 뭐 이렇게 참여하시는 분들이 조금 루즈해질 거라는 좀 예상이 드는데, 점차적으로 이게 확산이 되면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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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주일 단위, 뭐 3일 단위, 5일 단위 이렇게 클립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. 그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편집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바로 밑으로 이메일 확인하셔가지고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셨죠? 이메일이나 아니면 요즘 디코나 디코 아이디도 제가 알려드릴게요. 그걸로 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 방을 따로 만들어 놓을게요. 알았죠?